오늘 우리가 읽을 창세기의 말씀은 삼십오 장에서부터 삼십칠 장까지입니다. 전체적인 내용을 파악해 보자면 삼십오 장에서는 야곱이 세겜을 떠나서 베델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께서 다시금 그들에게, 야곱에게 베델의 약속을 확인시켜주는 장면이 삼십오 장에 기록되어 있고, 삼십육 장에 가서는 에돔의 족보가 기록되어 있고, 삼십칠 장에서는 야곱의 아들인 요셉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요셉의 꿈을 시작으로 그가 애굽으로 팔려가게 되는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삼십오 장 일 절에서부터 우리 십이 절, 아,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 말씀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우리가 읽은 창세기 삼십오 장의 말씀은 사실 창세기 이십팔 장의 말씀과 더불어 읽으면 훨씬 더 깊이 있는 묵상을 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을 보게 되면 야곱이 에서를 속이고 그 아버지 집을 떠나서 밧단 아람으로 도망갈 때 길 위에서 잠을 자게 됩니다. 그때 그곳에서 야곱이 천상의 꿈을 꾸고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언약을 받게 되는데, 야곱이 그곳의 이름을 베델이라고 정했습니다. 베델은 하나님의 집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 베델에서 야곱이 하나님을 향해서 서원을 하게 됩니다. 그로부터 이십 년 뒤에 야곱이 드디어 밧단 아람을 떠나서 고향 땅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그가 가나안 땅에 들어왔지만 정작 약속한 베델로 돌아오진 않고 숙곳과 세겜에서 거의 십여 년간을 머물게 됩니다. 당시 이곳은 초목이 아주 발달되어 있는 곳이었는데 목축하기 참으로 좋은 장소였습니다. 처음에 그는 이곳에서 잠시 쉬어가야겠다라고 생각했지만 이곳의 좋은 환경이 그로 하여금 그곳에 머물도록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러지 않았겠어요? 그를, 그, 그를 그냥 두지 않으셨어요. 야곱으로 하여금 그곳을 떠날 수밖에 없도록 만들으셨습니다. 더 이상 욕망과 죄의 자리에 머물지 못하도록 그를 징계하심으로 그 자리를 떠나서 일어나서 떠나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것이 삼십사 장까지 내용이죠. 삼십오 장에 이르게 돼서는 하나님께서 이제 죄의 자리를 떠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의의 자리를 향하게 만드시는데, 창세기 삼십오 장 일 절 말씀에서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야곱은 이제 그 말씀에 의지해서 그 자리를 떠나게 됩니다. 그때 이 야곱이 자기에게 속한 자들에게 말한 그 명령을 우리가 좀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 제가 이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세요, 여러분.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꿔 입으라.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했어요. 베델은 야곱이 처음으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장소였습니다. 그러므로 이 베델은 야곱에게는 영적 초심의 자리와 같았던 그런 곳입니다. 이제 그가 베델로 돌아가면서 영적인 결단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그에게 속한 자들에게 세 가지를 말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뭡니까? 이방 신상을 버리라. 이방 신상, 우상을 버리라고 하는 겁니다. 당시 야곱에게는요, 라헬이 친정을 떠날 때 훔쳐온 드라빔을 비롯해서 세겜에서 얻은 어, 우상의 것들이 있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 돌아갈 때 그가 첫 번째로 결단한 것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모든 우상의 것들을 다 버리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상이 뭡니까? 우상은 그냥 우리가 이 타종교에 있는 그런 그 이방신의 형상을 말하는 것만이 우상이 아니라, 우상은 하나님보다 더 앞서는 세상의 욕망적인 것들이 다 우상 아니겠습니까? 오늘날 우리들에게 우상이 뭐겠습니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은 포기하더라도 그것은 포기할 수 없는 그 모든 것들이 다 우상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 돌아갈 때 우리가 해야 될 첫 번째 영적 결단은 하나님보다 더 앞서는 그 모든 우상의 것들을 다 내어 버리는 것입니다. 세상 것을 버릴 수 있어야지만 하나님을 얻을 수 있습니다. 바로 그것을 야곱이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이방 신상을 버리자는 겁니다. 우상을 버리자는 겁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로 뭘 얘기하고 있습니까? 몸과 마음을 정결케 하라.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몸을 깨끗하게 씻을 뿐 아니라 더러운 생각들도 다 내어 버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요, 마치 그릇과 같아서 더러운 것을 버리고 씻어야지만 깨끗한 것을 담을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뜻대로 살고 싶으면 항상 우리의 마음에 있는 더러운 생각들을 다 내어버려야 되는 거죠. 회개의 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항상 말씀으로 우리를 돌아보면서 내가 가져, 가지지 말아야 될 그런 잘못된 것들, 잘못된 생각들을 버릴 수 있는 영적 결단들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야곱이 무엇을 명령합니까? 의복을 바꿔 입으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겜에 속한 그 모든 옷들은 버리라, 버, 버, 버리라는 겁니다. 세상에 속한 그 모든 외적인 그런 것들은 버리라고 하는 겁니다. 외적인 정결을 말하는 것입니다.
옷이라고 하는 것이요, 내가 누구인지를 가장 쉽게 드러내는 것 아니겠습니까? 야곱은 모든 삶의 습관과 도덕적인 행동도 바꿀 것을 사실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 우리가 이 속으로 내가 하나님을 잘 믿는다 그렇게 생각하지만요, 사람은 사람이란 존재야말로 아주 쉽게 부패할 수 있는 거죠. 쉽게 넘어질 수 있는 존재입니다. 물론 우리의 행위 자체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만족시킬 수는 없지만 중요한 것은 뭡니까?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인식한다면 우리는 매 순간 영적인 갱신을 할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말씀으로 새로워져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야곱이 영적인 갱신을 지금 명령한 겁니다. 네 안에 있는 우상이 있느냐? 우상 버려라. 몸과 마음을 정결케 하라. 그리고 네가 있는 사회적인 그 모든 외적인 정결들, 그것을 바꿔 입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 가운데 온전한 변화가 일어난다고 하는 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렇게 명령을 하자 그에게 속해 있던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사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 절 보세요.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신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에 묻고 했어요. 야곱에 속해 있던 사람들, 야곱의 이야기를 듣던 사람들이 즉각적으로 그 말에 순종을 했습니다. 자기 손에 있던 모든 우상의 것들, 세상의 귀중한 것들, 그것을 다 야곱에게 주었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그것을 받아서 땅에다 파 묻었습니다. 더 이상 마음 빼앗기지 않도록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 완전히 버려버렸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실 이 영적 결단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좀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이 야곱에 속한 자들이 갖고 있었던 이 귀중품들이 뭡니까? 사실 지금 야곱이 세겜을 떠나야 되는 이유는 이 세겜 사람들이 야곱의 가족들을 다 죽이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렇다면 도망가다 보면 이 세겜 족속들이 따라올 때 그들과 협상하기 위해서 물질들이 필요할 겁니다. 돈이 좀 필요할 겁니다. 그것들 주면서 제발 우리를 죽이지 말라라고 사정해야 될 것입니다. 근데 그 마지막 물질들에 대해서도 포기하라고 하는 거죠. 그것들에 의지하지 말라고 하는 거죠. 세상적인 물질에 의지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허물지 말라고 하는 것이죠. 그들은 세겜을 떠날 때 완전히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베델만 그 맨몸으로 그냥 그들의 가지고 있는 마음만으로 떠났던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에서 분명히 말하는 것이 있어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을 누가 보호하시는가? 하나님이 보호하신다고 하는 것이죠. 오늘 오 절 말씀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했어요.
당시 이 세겜의 부족들은 어떤 일이 있을 때 합력해서, 어, 합력해서 전쟁을 일으키고 또 부족, 부족의 힘을 과시하고 그랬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사면 고을들을 다 크게 두렵게 만드셨다고 했어요. 다 두렵게. 분명히 야곱의 자녀들은 또 야곱은 떠날 때 이 문제 과연 자기네들이 살아남을 수 있을까라고 하는 두려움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이 야곱을 위해서 사면 고을의 사람들의 마음을 두렵게 하심으로 그들을 지키셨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당신을 향해서 마음을 둔 자를 지키십니다. 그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 자를 하나님은 지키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요, 야곱의 일행을 궁극적으로 이끄신 곳이 뭡니까? 오늘 본문을 보게 되니까 그와 처음 약속했던 그 언약의 자리, 은혜의 자리였던 베델이었음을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야곱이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서 베델로 돌아가서 제단을 쌓고 그곳 이름을 뭐라고 부릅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엘 베델이라고 불렀어요. 엘 베델의 뜻이 뭐예요? 베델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뜻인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셨다고 하는 것을 찬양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그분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을 누가 보호하세요? 하나님이 보호하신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것을 지키려고 하는 자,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하는 자를 누가 지키십니까? 하나님이 지키신다. 하나님이 지키신다라고 분명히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밧단 아람에서 야곱을 돌아오게 하시고 그로 하여금 우선적으로 예배자로 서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복을 주세요. 하나님께서요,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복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예배자로 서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예배자로 서게 하시고 그 예배자에 합당한 삶에 복을 허락하세요. 삶의 복도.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복부터 주고 나면 사람들은 교만해서 자기가 잘나서 모든 것을 행한 줄 알거든요. 하나님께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우선적으로 말씀에 순종하여 철저히 하나님을 바라보는 예배자가 되게 하시고 그 예배자에 합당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감사할 수 있도록 삶의 복을 허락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베델로 돌아오게 하신 다음에 우선적으로 제단을 쌓게 하셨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어떡합니까? 이제 언약을 확인해 주시면서 복을 허락하시는데 십 절 말씀에 이렇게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 이름이 야곱이지만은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 네 이름이 되리라 하시고 그가 그 이름을 이스라엘이라고 부르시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름을 먼저 바꿔주시는 거예요. 야곱이라는 이름 대신 승리자를 상징하는 이스라엘을 내 새 이름으로 주노라. 그 이름을 이제부터 완전히 갖고 있으라 그랬어요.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이름을 먼저 붙여주시는 거예요. 자녀 이름을 먼저 붙여주시고 그 이름에 합당하도록 살아가도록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신다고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돼요. 그 이름을 주시고 난 다음에 십일 절 가면 어떤 것 주십니까? 아담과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생육하고 번성하는 축복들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것을 보시죠. 십일 절에 가면. 그리고 십이 절에 가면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약속하신 가나안 땅과 야, 가나안 땅을 야곱과 그의 후손에게 주신다고 하는 것을 다시금 재확인시켜 주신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예수 믿을 때 물질의 복을 얻으려고 그렇게 신앙생활 시작하면 안 됩니다. 이 물질의 복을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하나님의 자녀가 됨을 가장 중요시 여기고, 그렇게 살다 보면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 형편이 어렵고 힘들 때 또 문을 열어주시고 당신의 의를 열어주시는 것이지, 제일 첫 출발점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고 언약의 백성이 되는 것이고, 어, 그리고 무엇보다도 예배자가 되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오늘 다시 한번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온전한 예배자가 되면 그 나머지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겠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거죠. 먼저 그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신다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을 확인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축복의 사람이 되고 싶다면 우선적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살아가도록 우리 마음을 주님께 향하는 예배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온전히 주님 따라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우리로 하여금 이 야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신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을 베델로 다시금 불러들이시고 그에게 첫 번째 그와 했던 그 신앙의 첫 출발 자리에서 언약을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그로 하여금 다시금 제단을 쌓게 하시고 하나님의 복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 우선적인 삶을 살아가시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